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
맞습니다. 선생님, 이근철 소장님 나왔습니다. Hi teacher.
Good afternoon.
네, 제가 얼마 전에 지하철에서요, 유튜브 보다가 이근철 티비 봤더니 와, 조회수가 백만 나오대요.
네. 네네. <laughs> 고맙습니다. 아니, 뭐 하시다가 제 것까지 보실 시간이 있으셨어요?
대단하시더라고. 아니, 퀸 이거 보다가, 예.
아, 제가 작년 말에 올린 거.
<laughs> 아니, 뭐 여러 개 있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러니까 그것도 있고 그다음에 영어 콘텐츠를 제가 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친척분들이 많이 들어오시고요. <laughs> 그래서 하루에 제가 볼, 네네네.
친척분이 들어온다고? 우리 허계가 한마디 했는데. 목이 쉬었네, 애가.
아, 제가 제가 저 통역해 드릴게요.
뭐래요?
나도 친척이다.
<laughs>
<laughs> 네네네. 네.
아, 아, 또 닭을 또 친척으로 두고 계시구나.
아, 그럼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계란이거든요. <laughs> 자,
아, 또 이근철 티비 대단했어요. 예.
감사합니다.
자, 근철 쌤의 강의 듣다가요, 청취자 여러분 질문이나 궁금했던 팝송, 이 노래 다음에 가르쳐 주세요 하는 팝송 보내주시면 저희가 참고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티비에스 앱이나 오십 원 유료 문자 샵 연구에 카톡 열어놓고 있겠습니다. 자, 근철 쌤, 지난주에는 그 비틀즈 Yesterday, 지난날, 어제 뭐 이런 노래 배웠는데 오늘 만나볼 노래 근철 쌤이 직접 소개해 주시죠.
네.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자, 지난주에 비틀즈에 이어서 엘비스 프레슬리, 그다음에 뭐 마이클 잭슨, 마돈나에 이어서 전, 네, 아, 마돈나라고 우리는 부르잖아요.
마다나? 예.
근데 영어에서는 마돈나라고 하셔야 돼.
마다나. 미국 가서 마돈나 그러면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못 알아듣죠.
마다나 이래야 돼요?
예, 그러니까는 그 마돈나라는 발음을 아, 그 마다 마다나 마다.
그럼 미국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이네.
아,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은 거죠. 그러면은 최일구를 보통 한국 사람들은 최일구 그러는데 미국 사람들이 어, 최일구.
예. 예. <laughs> 그럼 못 알아듣죠.
어, 그러면 그러면 이제 저희가 딱 봤을 때 아니 한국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이네. <laughs> 미국 사람들 보면 이거랑 비슷한 겁니다.
알았어요. 마다나.
자, 그래서 그만큼 앨범 다섯 번째로 많이 팔았던 그런 뮤지션입니다.
예. 네.
바로 엘튼 존입니다. 네, 자, Your Song인데요.
Funny, this feeling inside.
들어보셨나요? 사이 <laughs>
여기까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One of those who can easily hide. I don't have much money, but boy, if I
사실 이 앞부분보다 뒤에 어떤 부분이 나오냐면요.
예.
I hope you don't mind.
아, 그 노래.
예, 이 노래가 이 노래예요.
I hope you don't mind. I hope you don't mind. 이 노래.
그 노래는 아니고요.
아, 이 노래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 그 노래이긴 한데 예, 그 멜로디는 아니고요.
예.
자, 바로 팝의 거장 엘튼 존이죠.
아, 예.
어, 천구백사십칠 년생이고요.
사십칠 년생.
네, 사십칠 년생 이제
머큐리 형님보다 일 년 형님이네, 그러면.
그렇죠.
예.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정말 음악 천재였고요. 조용히 지내다가 일 집 내고 이 집 때에 본격적으로 이 사람을 전 세계에 알려줬던 곡이 바로 이 곡입니다. Your Song이에요.
너의 노래.
네, 당신을 위한 노래인 거죠.
아, 당신, 너를 위한 노래.
맞습니다. 그다음에 천구백칠십, 네, 네.
음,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에 이 집 앨범에 이제 이 곡이 쉬어, 아, 실려졌고요.
예.
나중에 혹시 물랑 루즈라고 하는 영화, 뮤지컬 영화가 있었어요.
저 파리에서 깡깡 추구라는, 예, 예, 물랑루즈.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물랭 후즈인데요. 그게 빨간 풍차라는 뜻이잖아요.
예. 아, 그래요?
예.
빨간 북자.
<laughs> 그게 물랭 후즈 할 때.
그 파리에 있는 술집 이름 아니에요? 물랑루즈?
그렇죠. 그런데 거기가 이제 그걸 배경으로 해서 파리의 일종의 하나의 상징물처럼 돼 있잖아요. 그래서 물랭 후즈인데 거기에 나왔던 동명 타이틀의 영화에 삽입됐던 곡입니다.
예.
이완 맥그리거라는 배우가 불렀어요, 이 곡을요. Your Song이라는 곡을.
오, 엘튼 존 노래인데요. 예, 아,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오.
감사합니다.
<laughs> 그 최근에 엘튼 존 일대기 담은 영화가 개봉됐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바로 로켓맨.
네, 로켓맨.
네, 로켓맨인데 이 로켓맨의 어, 곡은요, 칠십이 년도에 발표된 곡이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이 엘튼 존의 일대기를 다룬, 그 다음에 동명 그 타이틀 곡을 그 다음에 영화 제목으로 썼던, 이게 한 이십 년 정도 포-, 표류를 했어요.
음. 오.
그러니까 감독한테 스튜디오가 또 계속 바뀌다가 현재 지금에 있는 여러분 좋아하시는 영국 배우 중에 옛날에 그 우산 들고 나오는 그 첩보 영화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기억나세요? 서로 얼굴만 보고 지금 <laughs> 빨리 말해봐, 빨리 서로 말해봐. 막 이래. <laughs>
<laughs> 영화 제목은 기억이 안 나고 영화 예고편 이런 건 봤어요, 저도.
자, 그렇죠. 그래서 거기 나오는 사람이 바로 아, 아 그래서 테런 에저턴이에요.
이거턴인가?
테런.
에, 바뀌었어요, 발음이?
<laughs> 아, 아, 이거턴은요, 우리가 발음하는 스타일이고 본인 원래 자기 이름은 자기가 알잖아요.
이거턴 아니에요? 예. 예.
네. 최일구라는 이름은 최일구가 <laughs> 알겠죠. 그래서 본인이 테런 에저턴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에저턴. 네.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주인공을 했던, 그래서 킹스맨이라는 영화 기억나시죠?
아, 킹스맨, 킹스맨.
네, 거기에 주인공이었던 바로 테런 에저턴, 네, 바로 엘튼 존의 주인공으로, 네, 분했습니다.
네. 네, 알겠어요. 제가 지난해 개봉했던 보헤미안 랩소디 보고 나서 아직까지도 프레디 머큐리 형님한테 빠져 있는데, 근철 쌤 오늘 깜짝 선물을 갖고 오셨다면서요? 소개해 주세요.
맞습니다. 네, 자, 오늘 제가 들려드리는 엘튼 존의 이야기를 듣고요, 좀 더 감동에 빠져보시라고요. 영화 로켓맨 예매권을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오,
자, 청취자 다섯 분에게 티켓 한 장씩 드리면 화내실 것 같아서 <laughs> 왜냐면 두 분이 보통 많이 가시니까 두 장씩 드릴 건데요.
네. 오, 다섯 분 추첨해서요.
그렇죠. 그러니까 총 열 장이 되겠죠.
네,
다섯 분께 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영화가 보고 싶은 분들은 바로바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어디로요?
좋습니다. 그러면 티비에스 앱이나 오십 원 유료 문자 샵 연구이나 카톡으로 청취자 여러분 보내주십시오.
자, 엘튼 존. 사실 저는 기사작인 바, 기사작위 받은 가수 이 정도만 알고 있는데 안경 끼고.
그렇죠.
그죠?
네.
어떤 가수예요?
어, 영국의 이제 전형적인 중산층 가수인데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그 음악적 재능이 뛰어나서요. 우리가 보통 왕립 어, 음악 학 학교라고 해야 되나? 로얄 아카데미라고 있거든요.
네.
거기 일찍부터 들어갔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본인은 classical music보다는 좀 더 팝 쪽인 쪽에 더 관심이 있어서 예, 그 다음에 이제 음악을 아, 팝송 쪽으로 바꾸게 되죠.
오. 음. 아, 처음에 이제 클래식으로 학교를 들어갔는데요.
그렇죠. 네네. 그리고 그게 어, 십 대 초반이었으니까 예, 그래서 열다섯 살에 처음으로 Bluesology라고 하는, 그러니까 블루즈 알러지가 붙은 거예요.
예. 블루스 알러지?
네. 그러니까 알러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알러지라는 것이 아니고, 예, 우리가 바이오, 그러면 바이오가 되면 biology 이런 식으로 예, 학문이란 뜻일 때 알러지죠.
알레르기 그게 아니고요. 아, biology 할 때 ology. 예. 예.
그래서 블루즈에 관련된, 우리가 블루즈라는 음악 있잖아요.
블루올로지는 뭐예요, 그러면? 아, 블루스. 팝송 블루스 할 때 블루스.
예, 예. 근데 그걸 블루스라고 하시면 대부분은 머릿속에서 이렇게 춤추는 브루스라고 사-, 떠올리세요.
예.
그게 아니고 블루즈. 예, 블루즈라고 하셔야 흑인의 혹은 또 노동자 계층들의 이런 어떤 애환이 담겨 있는 장르, 블루즈죠.
블루. 어. 그래요. 어, 알겠어요.
네네.
참 엘튼 존 보면 피아노는 정말 잘 치는 것 같더라고요.
어, 피아노의 시인이라고 불리잖아요.
예.
클래시컬계에서 쇼팽이 있다면 바로 팝계에는 세 명의 피아노 시인이 있는데 한 명이 바로 엘튼 존이고요.
예. 예.
그 다음이 미국의 빌리 조엘.
아, 빌리 조엘 피아노맨.
예, 맞습니다.
예, 지난번에 수업했었던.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 빌리 조엘이 있고 또 한 명이 바로 베리 매닐로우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네, 네.
I write the songs I write. 아, 이거 모르시면 코파 코파카바나.
예. 아, 예, 예, 예. 아, 그 세 명이 피아노의 시인이다.
예, 이제 피아노의 시인이죠. 예.
어. 본명이 엘튼 존이 아니라는 얘기가 있던데 이건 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원래는 엘튼, 현재 이름은요, 엘튼 허큘리스 존이에요.
예.
앞에 Sir가 붙죠.
아, 기사.
예, 그러니까 영국 여왕이 그러니까 국가의 이미지를 높인 사람한테 기사작위를 수여하는데 그 앞에 에스아이알을 씁니다. Sir, 그게 경이라고 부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션 코너리도 Sir 션 코너리, 영화 배우죠.
네.
Sir Elton John. 그래서 원래 이름은 그렇지 않은데 그 블루즈알러지라고 하는 그 밴드를 만들었을 때 거기에 리더의 이름이 엘튼이었어요.
오.
근데 이제 본인이 음악적 재능이 아, 그 이 사람보다 좀 떨어지니까, 엘튼 존보다 좀 떨어지니까 이 사람을 리더로 양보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보고 그냥 이름이 좀 힘드니까 <laughs> 그냥 이름을 갖다가 엘튼으로 불렀어요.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엘튼으로 바꿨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네.
그리고 엘튼 존 히트곡이 뭐 삼억 오천만 장 팔렸다는 가수인데, 예, 사실 제목을 떠올리려고 하면 기억이 잘 안 나고 어떤 노래가 있었는지 좀 어, 근철 쌤이 소개 좀 해주세요.
네.
금산댁 피디가 지금 메들리를 준비했다니까 자, 한번 음악 줘보세요. 선, 근철 쌤 소개 좀 해주세요.
자, 네, 가볼까요?
Man,
들, 들리시죠? 이게 로켓맨 천구백칠십이 년 곡이고요. 자, 그 다음엔 신나는 곡입니다. 역시 천구백칠십이 년대에 발표된 Crocodile Rock이라는 곡입니다. 네, 됐죠? 네, 여기 뒤에 보면 나 나나나나나 그 곡이고요. 자, 그 다음에 Goodbye Yellow Brick Road라는 곡이에요.
아, 이 노래가 엘튼 존이군요.
엘튼 존 노래죠. 아주 멋진 곡이죠.
네.
예, 아주 대단합니다. 이건
이 나중에 이거 수업 한번 해요. 이 노래.
어, 예, 좋습니다. 예, 이 곡도 비유가 많고요. 한국 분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노래예요. 한국에 왔어도요. 이걸 제가 기억에 라이브 갔었거든요. 제가요. 공연에. 이 곡을 예, 맨 마지막에 불렀어요.
이 노래. 이 노래는 또 Sorry Seems.
예, 그러니까 사랑이란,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얘기하잖아요. 근데 미안하다는 것은 제일 하기 힘든 말이다. Sorry seems to be the hardest word. 칠십육 년 곡이고요. 지금 들으시는 곡은 구십사 년에 발표된 애니메이션이죠. 라이언 킹의 바로 예, 삽입곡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Can You Feel the Love Tonight?
오. 아, 이게 엘튼 존이 부른 거예요, 이것도?
그렇죠. 네.
와, 대단하네요.
그래서 원래 제가 알기에는 제 기억이 맞다면 이게 이 곡이 원래 예전에 그 다이애나 비가 돌아가셨을 때에 관련돼 있던 곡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 곡일 거예요.
네. 네.
제가 알기엔.
어, 알겠습니다.
조금 이건 나중에 한번 double checking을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엘튼 존을 대략적인 음악 세계 한번 알아봤고요. 자, 오늘 배울, 근데 왜 오늘 페도라 모자를 왜 안 쓰고 오셨어요?
네. 그래서 왜 화를 내세요?
<laughs> 저만 쓰고 있어.
<laughs> 아니, 혼자 쓰시니까 멋지잖아요. 자, 여러분 오늘 옆에 계신 근철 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laughs> 자, 지금부터 그럼 엘튼 존의 Your Song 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떤 노래예요?
네, 엘튼 존의 Your Song은요. 글자 그대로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내가 가진 것은 별로 없지만 당신을 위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음악적 재능으로 곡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게 당신의 노래예요. Your Song. 그런 의미고요.
음, 네.
둘이서 반드시 알아두셔야 될 인물이 한 분이 있어요. 버니 토펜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버니 토팽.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예요.
예.
남자인데 이 둘이 작사가가 버니 토핑이고요.
예.
그 다음에 엘튼 존이 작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앨범 삼십 개 정도를 다 이 사람하고 만들었어요.
네. 오.
그러니까 너무 가사를 잘 쓰고 그 다음에 뚝딱 만들어 오면 옆에서 그냥 피아노 치고 곡 맨, 만들고 둘이 환상 콤비죠.
이야.
대단한 거죠.
예.
그래서 삼억 오천만 장 팔린 거죠.
알겠습니다.
<laughs> 자, 아, 네네네.
시간이 별로 없다니까 빨리빨리 진행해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엘튼 존 Your Song 주요 대목부터 만나, 어느 구절부터 배워볼까요?
네. 네, 처음 부분인데 먼저 들려주시죠.
네, 지금 근데 일단 들었는데 이 목소리는 엘튼 존 목소리가 아닌 거예요?
네. 아니요. 엘튼 존 목소리일 수도, 이 목소리는요. 제가 볼 때는 다른 사람 목소리, 예, 테런 에저턴이 이 정도로 노래를 똑같이 부를 줄은 몰랐습니다.
이저톤 목소리라는데. 예. 예.
전 솔직히.
<laughs> 예.
영화를 제가 아직까지 못 봐서 저도 영화 보러 갈 건데요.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드리는 그 티켓하고 달리 저는 갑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테런 에저턴이 이 정도까지 불렀다면 이건 정말 대단한 거죠. 깜짝 놀랐네요.
예.
뭐 이 정도 기본 아닙니까? 이 정도 부를 수 있는 건?
불러보시죠.
<laughs> 예, 소개해 주세요.
<laughs> 자, 가사는요. 네네, 뭐 약간 좀 그 내 안에 있는 내 안에 있
아, 지금 이 목소리는 엘튼 존 맞대는데요.
맞 그죠? 그러니까 저는 엘튼 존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깜짝 놀랐어요.
예. 예.
그래서
아유, 혼선이 빚어져서 죄송합니다, 청취자 여러분. 예.
네, 그래서 이 정도면 엘튼 존 이상으로 데뷔해도 되겠는데 <laughs> 이 생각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내 안에 있는 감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네.
어, 내가 쉽게 숨길 수 있진 않습니다. I'm not one of those who can easily hide 할 때 그 hide의 대상이 맨 앞에 나온 거예요. Funny, feeling, 그다음에 inside죠.
예.
그래서 나는 안에 있는 거 숨기지 않고 얘기할게. 나는 돈 없는 남자야.
네. 음.
하지만 있다면 내가 너한테 커다란 집을 사줄게. 우리 둘 다 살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음. 아, 그렇군요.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럼 두 번째 토픽으로 가볼까요?
네. 자, 두 번째 토픽은요. 내가 만약에 조각가라면 하면서 이제 얘기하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역시 같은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별거 아니지만 이게 내가 최선을 다해서 너한테 줄 수 있는 거야. 바로 내 선물은 너를 위한 노래야. 자, 들려주시죠.
네. 자, 이번 이거 두 번째 단락은 한번 번역을 좀 해가면서 If I was a sculptor, 아, 조각가.
자, 맹, 네. 아, 해보세요. 네네, 맞습니다.
S C U L P T O R, sculptor.
예, 네, sculptor 아니고 sculptor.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알겠.
If I was a 조각가, but then again no.
네, 아, 네, 좋습니다. 네.
내가 만약 조각가라면, 그러나 then, but then again, 다시 말하지만 나는 아니다.
예, 사실은 no.
조각가는 아니다.
네, 그렇죠. 아니죠.
Or a man who makes potions.
네.
Potions가 뭐예요?
이거 potion 옛날에 Love Potion Number nine.
아, 향수 뭐 몇 번 요거.
그렇죠. 근데 그게 어, 향수는 아니고 묘약, 사랑의 묘약, 묘약.
묘약, 아, P O T I O N.
맞습니다.
예. 내가 만약에 묘약을 만드는 사람이라면
Potion이에요. 예, 그런데 traveling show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맞습니다.
돌아다니는 뭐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면은 서커스도 하시고 돌아다니시면서 어떤 차력쇼도 하고 그다음에 이, 자, 여러분 이걸 드시면 이렇게 많이 뭐 하잖아요.
네. 예, 예. 예.
바로 그런 느낌인 거죠.
와, 그런 거구나. I know it's not much, but it's the best I can do.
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다.
네.
I know it's not much.
네, 뭐 대단히
별건 아니다.
어, 많지는 않지만 뭐 별건 아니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바로 그 다음에 나오는 거죠.
음. 아, my gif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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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의 선물은 is my song. 내 노래고.
그렇죠.
And this one's for you.
이, 네.
그리고 이 노래는 바로 당신을 위한 거다.
맞습니다. 바로 딱 그거예요.
음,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laughs> 자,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네, 네.
네. 여기 노래할 때 If I was sculptor, but then again 약간 허탈한 웃음을 짓는데
아니, 빠떼는 어딨나요? <laughs>
뭐, 그 허탈한 웃음은 일부러 넣는 거죠, 엘튼 존이.
그렇죠. 네네.
내가 조각가라면 이래놓고 자기가 그냥 실없이 웃는 거지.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말도 안 되는 거니까 <laughs> 이렇게 웃는 그런 추임새, 추임새죠.
예. 사실은 아니고. 예. <laughs> 사실은 아니고. 어.
아우, 잘 잡아내셨네요.
예. 조각가도 아니고 사랑을 묘약을 만드는 장사도 아니지만 내 선물은 당신을 위한 노래다.
맞습니다. That's it.
네, 세 번째.
자, 세 번째는요. 이제 결국에는 내가 이렇게 노래를 작곡했으니까 다른 사람한테 내가 작곡한 노래 선물로 받았다고 얘기해도 돼요. 이런 뜻입니다.
음, 네.
들려주세요.
예, 여기 세 번째 나왔네요. I hope you don't mind.
어,
I hope you don't mind.
그렇죠.
예.
아, 근데 앵커, 앵커 하시길 잘하셨어요.
뭔 뜻이에요? I hope. <laughs>
<laughs> 아니, 왜냐하면 다 창이 어울리시고 요런 그 잔잔한 밸러드도 약간은 창 쪽으로 소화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 I hope you don't mind 이게 뭔 뜻이에요?
예. 아, 당신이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싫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I hope you don't mind.
음. 아, 그래서 mind, would you mind 뭐 이럴 때 뭐 그게 숙어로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mind가 원래 꺼리단 뜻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would you mind 할 때 뜻은 내가 이렇게 하는 게 꺼리십니까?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공손하게 물어보는 거죠.
예. 그러니까 네가 당신이 꺼려하지만 않는다면 나는 원한다.
그래서도 그렇죠. 예, 뭘요? I put down in words.
예.
내가 아, 뭘 put down 내려놓은 거잖아요.
Put down. 예.
그러니까 머릿속의 생각을 in words, 단어로 적었다.
음.
그럼 결국엔 노래를 만들었다.
어. 그래요.
예.
How 마지막 줄 How wonderful life.
예.
얼마나 멋진 세상이냐.
그렇죠. How wonderful life is.
Life, 아, How wonderful life is.
예. 끝. 거기서 한번 끝내, 끝내보시면 인생이란 얼마나 멋진가.
예. 멋지냐.
예, how wonderful life is.
예, 예, 예.
세상이 멋지다면 how wonderful the world is. 이렇게 되겠죠.
예. 인생이 얼마나 멋진 것이냐는 거는 while you were in the world, 살아 있을 때?
뭐 할 때요? 네. 당신이 이 세상에 있을 때의 세상이 얼마나 멋진가라는 얘기를 I love you라는 너무 식상한 표현 대신에 당신이 세상에 있어서 정말 세상은 삶은 멋지네요.
있을 때. 예. 야, 그러네요.
이거잖아요.
예.
아, 좋네요.
좋습니다.
네네.
자, 세 번째도 한번 들어볼까요? 그러면 다시.
네.
네, 좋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뭐 다른 건 다 기억할 수는 없고 I hope you don't mind.
네.
뭔 뜻이라고요?
나아졌습니다.
예, <laughs> 뭔 뜻이라고요?
아까보다. <laughs> 네, 당신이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괜찮겠네요.
I hope you don't mind. 네, 자, 여기까지 하고.
이게 그, 맞습니다. 자, 자, 당첨자.
예. 자, 예, 가시기 전에 이근철 선생님께서 자, 당첨자 다섯 분 우리 박수희 작가가 갖고 왔는데
네. 가겠습니다. 네, 영화 로켓맨 티켓 당첨자 다섯 분 뽑았습니다. 한 분께 두 매씩 드리겠습니다. 자, 공사오이. 자, 그 다음에 공팔육팔, 이팔육삼, 일육육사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권민님 축하드립니다.
예.
Congratulations.
예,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엘튼 존의 Your Song 가사 뜻과 의미 좀 살펴봤습니다.
네.
자, 이근철 선생님 이번 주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끝으로 영화 로켓맨에서 엘튼 존을 역할을 한 테런 에저튼이 부른 Your Song입니다.
아하.
엘튼 존이 아니고. 자, 이근철 선생님 인사 나누겠습니다. 근철 쌤, see you next week.
바이바이.
일부 앵디의 이야기를 더 듣고 싶다면?